바닥이 미끄러워요. 그래요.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로 저는 알 수 있네요. 아이고, 오셨습니다. 우리 더블유더블유에프 코리아 홍보대사 박서준 씨 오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아, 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유더블유에프 세계자연기금 홍보대사 박서준입니다. 아, 기후변화의 어, 대응을 위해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기후변화는 정말 우리가 모두 함께 해결해야 될 중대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어스아워 카운트다운 이벤트를 참여하신 걸 계기로 주변 지인분들과도 음, 우리의 보금자리인 지구에 조금이나마 휴식을 줄 수 있는 시간을 함께 고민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궂은 날씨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서준 씨가 우리 지구 온난화에 대비하자라고 했는데 저는 박서준 씨도 지구 온난화에 한 몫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렇게 후끈후끈한 열기로 우리 지금 온도가 지금 뭐 하나도 안 춥죠? 너무 행복하죠? 누가 이렇게 뜨겁게 만들었습니까? 큰일 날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World.
We world. 어, 괜찮아요. 시작 좋아요. F. Forever! 와! 잘한다, 잘한다. 자, 이분께는 제 가방을 에코백 맞나요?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혹시 어디에서 오셨나요? 시흥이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 저번에도 작년에도 제가 어스아워 관련 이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어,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관심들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음, 항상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을 아끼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어, 어떤?
어, 이런 식으로 좋은 취지의 이벤트도 많이 알려지고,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이 힘을 합쳐서 좋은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